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네요. 좋은 아침이고요. 이번 주는 제가 엄청 빨리 갑니다. <laughs> 휴가를 제가 칠월 삼십일 날 가서 팔월 이일 날인가? 저 어제 화요일 날 왔기 때문에 한 이틀 근무하니까는 벌써 어, 불금 주말인데 마음은, 기분은 좀 가볍습니다. 날씨가 어, 어제 밤에 비가 그냥 엄청 소낙비가 내리더라고요. 현재로서는 후적지근하고 어, 오늘도 휴가를 많이 떠나시겠네요. 하여튼 휴가 비 피해 없이 잘 다녀오시고 운전 조심하시고 좋은 일만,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낙도 없습니다. 휴가 다녀와가지고 이제 열심히 일만 해야죠. 뭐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치열하게 선별해가지고 좋은 차 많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뭐가 좋죠? 제 자화자찬이 아니라 진정성하고 그 다음에 다 정비해서 또 키로수 짧고 가성비 좋은 차만 만든다는 게 우리 중고차연구소의 좀 장점이 아닌가 믿어주십시오. <laughs> 자, 이 차량 역시도 요즘에 조금 핫한 차량이에요. 저희 중고차연구소에서 그랜저 뉴 럭셔리를 많이 찾으시네요. 그래서 또 준비해본 차량인데 키로수도 짧고 연식도 좋고 옵션도 많고 아주 괜찮은 차량, 차량인데요. 지금 시운전 해보니까 하체 소리는 안 나네요. 근데 지금 안 되는 거는 이 백미러, 이게 모다가 나갔나 봐요. 이거는 제가 수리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 미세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펙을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랜저 뉴 럭셔리 이칠공 럭셔리 스마트팩이에요. 옵션이 좋죠. 이천구 년 사월, 키로수는 십일만 구천육백칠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에 휘발유, 성능은 사고가 좀 있더라고요. 휀다, 앞에 서포트, 본넷 저쪽에 사고가 있나 봐요. 그 밑에 인사이드 판넬 그쪽에는 밑에만 판금이 돼 W 자른 게 아니고, 그래서 뭐 전혀 다 수리를 해놨기 때문에 예, 타는 데는 지장 없고, 사고에 대한 편견은 이 차에 대해서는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나이트 보시면은요, 이쪽은 깨끗해요. 근데 약간 이쪽은 뿌였네. 이거를 광택집에서 좀 복원을, 하여튼 정확히 설명해 드린 거, 이쪽은 맑고 이쪽은 약간 뿌였다는 거. 백화현상이기도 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뭐 묻은 것처럼 좀 약간 뿌였습니다. 그리고 그릴, 그릴은 바꿨네요. 싸제로 바꿨나 봐요.
그래도 예쁘네요. 되게 물때는 있지만 까진 거 없고, 몰딩도 뭐 양호하고요. 양쪽 안개등 깨끗하네요. 백화 현상 없이. 반바 양쪽도 반바도 단차가 없어요. 깨진 것도 없고. 오, 본네트가 엄청 깨끗한데요. 터치 한 자국 돌맞아서 한두 개는 보이는데 현재로서는 광빨도 잘 나 있고 돌빵 스크래치 문콕 없이 양호하고, 유리, 앞유리 돌 맞은 것도 없네요. 휀다, 휀다는 문콕이 없는데 여기가 약간 뭐 터치한 자국이 좀 있어요. 타이어, 야, 타이어는 키로수 짧은데 한 번도 안 갈았나? 타이어는 교환 시기가 됐습니다. 에, 휠 럭셔리 스마트 백 휠이잖아요. 이 휠이 제 개인적으로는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예뻐요, 휠이. 백미러, 이 백미러가 어, 모다 소리가 많이 나네요. 접히지가 않고, 이건 제가 수리해 놓겠습니다. 뭐 외관은 깨끗해요. 깨진 거 없이. 이거는 떼어도 돼, 이게 오래되면은 이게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잘 깨지더라고요. 이거 뭐 떼어도 되고 그냥 붙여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선바이저. 그 다음 앞문. 앞문은 문콕이 없고 뒷문도 문콕이 없이 아주 깨끗한데요. 뒤에 휀다, 휀다도 뭐 터치한 자하고 또 문콕도 없고 아주 양호합니다. 뒷타이어는 오, 새 거네요. 휠 깨끗하고요. 뒤에도 보세요. 뒤에도 오, 대류동이 그냥 새 것처럼 보이네요. 백화 현상 없이 깨진 거 없이 아주 양호합니다. 반바도 센서 네 개 돼 있죠. 마후라 두 개에, 네, 은색 몰딩 쫙 오면은 물때도 없고 아주 뭐 까짐 없이 양호합니다. 단차 없네요. 단차도 없고 기스도 없고 아주 반바가 좋은데요. 현대마크 깨끗하죠. 트렁크 후방 카메라 돼 있고요. 오, 트렁크가 널찍하죠. 깨끗합니다. 트렁크도 네, 오토바이 타이어에 보세요. 야, 먼지 하나 없네요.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거 없는데 약간 하얗게 보이죠. 이거는 이게 미침을 실으면 이게 꿀럭꿀럭 해가지고 약간 칠이 벗겨진 겁니다. 자, 뭐 트렁크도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오, 트렁크도 뭐 터치하자고도 하나도 없고 안 보여요. 돌빵, 문콕, 스크래치 없어요. 깨끗합니다. 여기 썬팅도 잘 돼 있고 뽀글이 없이. 휀다, 휀다도 문콕 없고요. 타이어는 새 거네. 휠 기스 없고. 그리고 뒷문, 조수석 뒷문이, 오, 뒷문도 문콕 없이 정말 깨끗하네요. 앞문도 문콕이 없어요. 터치하고 조금 있고요. 백미러 양호합니다. 깨진 거 없이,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휀다, 휀다도 문콕 없고 타이어는 뭐 한 이십 퍼센트 앞 타이어만 교환하면 될 것 같습니다. 휠 깨끗하고, 지금 사고가 이제 휀다, 본네트 이쪽에 이제 밑에서 쳤는지 W 판금한 이력은 있습니다. 성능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보니까 문콕도 없어요. 타이어 뒷 타이어 떼고 앞 타이어만 교환하면 될 것 같고, 별은 한 다섯 개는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난하게. 자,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안에도 보시면은 아, 루마 썬팅 해놨네. 우드 럭셔리이기 때문에 밤색 우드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 이상 없습니다. 메모리 시트까지 있어요. 미니 스피커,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가 있고, 윈도우 스위치 네 개, 손잡이 우드 좋습니다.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고, 제이비엘, 제이비엘 스피커를 가졌습니다. 제이비엘은 음질이 좋아요. 저도, 저도 음악 좋아해서 전에 레코드 가게까지 했는데 음악이 아주 금방 보니까 젊은 친구가 탔는지 그 씨디가 젊은 층에 씨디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뭐 이제 도어 사물함 돼 있고요. 브이디씨 계기판 조절 스위치가 돼 있고요. 전동 시트, 전동 시트 돼 있고, 시트도, 오, 시트도 실밥이 살아 있습니다. 깨끗하네요. 까짐 없이 팔걸이 깨끗하고 조수석도 정말 아주 좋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이제 스마트키예요. 스마트키. 이 럭셔리 스마트팩이 어, 이 스마트키를 아주 우리 구독자님들이 너무 사랑하시더라고. 자, 스, 스타트. 그 핸들 우드 핸들 위아래 되어 있고, 핸들도 까짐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핸들 리모컨, 키로수 십일만 구천육백팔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뭐 핸드폰 거치대 이건 서비스 드리고요. 다시방도 보세요. 스피커 돼 있고, 찐득이나 뭐 양면테이프 묻은 거 없고, 금간 거 없고, 기스 없고 아주 좋습니다. 자, 뒤에는 이제 뒤에 커튼도 돼 있어요. 이거는 스마트팩이기 때문에 열선 시트, 그리고 시가잭 십이 볼트, 배터리, 컵홀더, 오, 기아봉 우드도 깨끗하네요. 씨디, 프로트 에어컨, 내비, 내비는 아이나비네요. 아이나비 잘 나옵니다. 작동 잘 되고요. 후방, 어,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정품이고요. 아, 블랙박스는 여기 떼어놨더라고요. 떼어놨으니까 블랙박스는 하여튼 소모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고, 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은 꼭 해 놓겠습니다. 여기는 해놓고, 그 다음에 앞뒤로 어, 돼 있고요. 어, 썬루프도 있어요. 이 차 풀옵션입니다. 풀옵션. 썬루프도 작동 잘 되고, 우드, 우드도 아주 여기, 어, 여기가 깨끗하네요. 까진 거 하나 없이 정말 양호합니다. 뒤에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뒤에도 보시면 우드 돼 있죠. 도어 캐치 양호합니다. 윈도우 스위치, 그 다음에 손잡이 우드, 뭐 까진 거 하나도 없네요. 어우, 도어 트림이 정말 깨끗해요. 스피커는 제이비엘은 뒤에는 아니네요. 여기 이제 뭐 놀 수 있는 공간 있고, 가죽 시트 보세요. 실밥이 그냥 하얗게 뭐 때 묻은 것 없이 정말 살아있고요. 여기 이제 컵 홀더 돼 있고 스킨 넣을 수 있는 공간. 여기는 공조 시스템, 어, 에어컨 시원해요. 잘 나옵니다. 시가잭 십이 볼트 돼 있죠. 매트는 싸제 매트 아주 좋아요. 천정, 천정도 뭐 먼지나 때 없습니다. 뒤에 스피커 하나 있고요. 자, 그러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본넷 쇼바도 이상 없고요. 어, 따따따따 소리 나네. 이거는 제가 밸브 오만 원 교환하니까 백 대 중에 구십구 대는 다 소리 나더라고요. 타는 데는 사실 지장 없는데 낭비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뭐 사는 사람은 정상적인 소리가 더 좋겠죠 뭐. 자, 교환해 놓겠습니다. 엔진 소리 좋죠? 오일 갈면 더 좋아집니다. 자, 안에도 뭐 옵션도 많고 스마트팩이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안에는 정말 별을 일곱 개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가격은요 사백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으로 받으셔도 됩니다. 금요일에 좋은 차량 선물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자, 이 등은 의미 없다 했죠. 일 등 하셔가지고 키로수 잡죠. 스마트팩. 저희들도 요즘에 매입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런 차량 고갈됐습니다. 어, 선착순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자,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하는데 탁송비하고 기름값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이 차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 전화 주시면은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요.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기름값하고 탁송비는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금요일날 저는 또 더 좋은 차량 선별해서 우리 구독자님을 찾아뵙겠습니다. 어, 휴가 계획하신 분들, 그리고 휴가 갔다 가시고 오시는 분들 정말 운전 조심하시고요. 어, 항상 더들 말고 덜들 말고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상 리뷰를 마치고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